이 o 에 f y o u r 서 l 다 o k i n g at, you, you c not uh, uh, a 다 그 그리고 대서은이동 유빙뿐 아니라 주변에 폭포까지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어, 여기 폭포가 보이는데. 예. 얼음물이 녹아내리면서 형성된 폭포입니다 얼음물이 떨어지면서 형성된 폭포입니다 유빈도 그 주변에 있네요 주변에 이렇게 유빈도 있고요, 얼음물이 녹아서 스프가 지금 이곳 밴드크람으도흘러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유빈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네, 이곳에도 유빈이 있고요. 이곳 앤디코담 빙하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빙산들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관광 유람선도 여기 함께 있네요. 이곳에서 출발하는 관광 유람선 같습니다. 뉴빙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니면 은그 조그마한 빙산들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많은 빙산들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보세요. 글레이셔스 국립공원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Uh, just to give me a heads up, if you're port left side, we have an amazing iceberg. It's not very big, but it is silver blue. Coming your way about eleven o'clock right now, guys, off our port left bow. Good photo opportunity. Uh, one, a, uh, it is just silver blue and flashing lights. So silver blue iceberg. It was John. He was the first person to prove the theory of glaciation. 유빙들이 막 떠다니는게 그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유빙들이 떠다니고 있 u 요 n 기 얼음물이 녹아서 흘러내리는 폭포, <laughs> 폭포들이 있습니다 어제 저희 롬보잭쇼 공연장안 내주신 분이 계시 옆에 계시는데 굉장히 감사했는데 제요연의 자연이 느껴지네요. 저구가 얼마나 넓고 감탄스러워요. 뉴질랜드보다 훨씬 더 여기가 <목소리> falling noiselessly.